찬양 감사합니다. 오늘은 광주 민주화운동이 있었던 지 삼십사 년이 되는 오월 십팔일 삼십사 주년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유네스코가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에 영국 맨체스터에서 세계 기록물 십 차 회의를 갖고 광주 민주화운동에 관한 그 기록에 대해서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광주 민주화운동이 일어난 지 삼십일 년 만에 그런 그 유네스코에서 세계 기록물로 등재되었죠. 또 같은 날 정조가 쓴 일기, 일성록이라는 일기가 있는데 국보 십칠 호입니다. 그것이 또 세계 기록물의 문화유산으로 등재되는 그러한 경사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오일팔은 우리 한국 현대사의 큰 상처입니다. 우리가 그날을 지금 삼십사 년이 지나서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개인의 욕망에 희생되는 그러한 국민이 다시는 생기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이번에도 어, 세월호의 침몰로 많은 이들이 피해를 당하고 아픔을 당했는데, 우리 제가 밴쿠버에 살 때, 어, 밴쿠버에서 그 밴쿠버 섬이 있습니다. 그 앞에 가면 한반도 남한만한 밴쿠버 섬이 있는데 거기까지 페리로 약 두 시간 정도 걸쳐서 갑니다. 배가 굉장히 큰 배가 매일 한 시간마다 운행을 하는데 거기에는 아주 큰 트럭들도 있고요. 또 관광객들도 있고 수백 명이 그 배를 이용해서 갑니다. 하지만 그 배를 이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누구 하나라도 내가 이 배에다가 짐을 더 실어서 뭐 어떤 이익을 보겠다든지 이러한 사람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그렇게 했다가 걸리면 아예 회사가 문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엄두를 내지 못하죠. 지난주에 재밌는 신문 기사를 봤는데 밴쿠버에 한 연세 드신 노인 부부가 있는데 이분들이 이천육 년에 아파트 콘도에 살고 있었는데 이천육 년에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왜 소송을 했냐면 콘도에 가면 그 콘도를 운영하는 strata가 있죠. 그, 그 주민들끼리 같이 관리비를 한 달에 이백 불씩, 삼백 불씩 내서 그 콘도를 운영하는 그런 strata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 strata에서 주차장을 바꿨어요. 원래 주차장이 여기가 이렇게 뭐 visitor parking이고 또 이쪽이 residence parking인데 visitor parking을 residence parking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자기 집에 가까운 visitor parking에다가 차를 대고 이렇게 집에 들어가다가 그게 바뀌어버려가지고 불편했어요. 그래서 계속 그냥 거기다 댔습니다. Visitor parking에다 댔어요. 이제는 visitor parking이 아니죠. 과거에는 visitor parking인데 지금은 visitor parking이 아닌 그 자리에다가 계속 댔습니다. 그러니까 strata가 그 부부한테 이 티켓을 발행하는 거죠. 얼마 되지 않습니다. 삼십 불, 오십 불 이렇게 티켓을 발행합니다. 이 부부가 내지 않았어요. 계속 내지 않았습니다. 어, 경찰도 아니고 strata니까 별로 큰 효력이 없죠. 그러다가 이 주인, 이 부부가 strata를 상대로 고소를 했습니다. 원래 여기가 visitor parking이었는데 얘네들이 지 마음대로 바꿔가지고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 그렇게 고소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고소했습니다. 그래서 소송 비용이 십칠만 불에 다다랐어요. 판사들이 수십 명이 바뀌었습니다. 그 소송하는 동안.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번에 판결 난 것이 뭐냐면 불필요한 소송으로 많은 자원을 낭비했고 또 많은 그런 피해를 끼쳤기 때문에 strata에서 그 부부의 집을 강제로 팔고 그 집에 남은 mortgage를 갚고 그리고 소송 비용 십칠만 불을 갚고 그리고 난 돈을 그 부부에게 돌려줘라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그것도 십 일 안에. 그래서 결국은 strata에서 그 집을 팔고 mortgage 갚고 재판 비용 십칠만 불 내고 그리고 나머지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 얼마 안 되겠죠. Mortgage 껴있는데 십칠만 불까지 하면 뭐 몇 푼 안 되는 돈 그 주인에게 주게 되는 겁니다. 법을 지키지 않으면 이렇게 완전히 다 망해요. 완전히 망합니다. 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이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완전히 쫄딱 망해요. 자기가 살고 있는 집도 다 뺏깁니다. 다 망합니다. 이러니까 아무리 작은 것도 지키지 않을 수가 없어요. 뭐 벌금 티켓 안 낼 수가 없습니다. 안 내면 망해요. 하다못해 내가 무슨 잘못된 일을 하게 되면 하다못해 나한테 피해가 없어도 나중에 우리 애가 뭐 대학을 가거나 뭐 무슨 어떤 좀 좋은 자리에 가게 된다 그럴 때 검사하잖아요. 검사합니다. 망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이런 오일팔의 그런 아픈 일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개인의 욕망에 의해서 국민이 희생되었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또 그런 일이 역사에서 반복되지 않는 겁니다.
제가 중학교 때 이 오일팔이 있었는데 뉴스를 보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하고 같이 뉴스를 보는 거죠. 이 뉴스를 보면서 광주에서 빨갱이들이, 북한에 있는 빨갱이들이 광주에 내려가서 광주 사람들을 선동해서 폭동, 무력 점검을 시작, 점거를 시작했다고 그렇게 티비에 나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참 저 나쁜 놈들이네. 저 빨갱이들을 어떻게 빨리 물리쳐야 되는데. 빨갱이들이 파출소에 들어가서 총을 꺼내고 무기고를 점검하고 군수산업체인 아시아 자동차를 점검해서 집이나 뭐 트럭이나 이런 것들을 뺏어서 도청을 점거하고 얼마나 그 빨갱이들이 나쁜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뉴스가 그렇게 끝을 맺죠. 전두환 장군의 구국의 결단으로 이 광주를 회복했다. 이렇게 뉴스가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삼 년, 사 년 지나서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광주의 실상, 광주의 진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정말 북한에서 빨갱이들이 내려와서 광주를 점령하고 그 빨갱이들하고 싸워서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죽은 사람들은 빨갱이가 아니라 그냥 길에 가던 여고생, 또 그냥 직장에 출근하던 그런 평범한 시민들, 이런 사람들이 죽고 그 시신을 찾을 수 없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한 개인의 욕심 때문에, 한 개인의 권력욕 때문에 희생되는 그러한 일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의 그 뿌리를 뽑지 않으면 그 일은 역사에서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맙니다. 가장 강력한 것을 동원해서라도 어떤 희생을 치러서라도 그것을 뿌리 뽑아야만 우리의 기억 속에 이런 나쁜 일을 하면, 이런 잘못을 하면 우리는 이렇게 벌을 받는구나, 이 기억이 있고 다시는 그런 일을 할 엄두를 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또 그런 일들이 반복되고 반복됩니다. 개인의 욕망에 희생되는 국민들을 보면서 우리는 힘이 없고 연약한 국민을 탓하기도 합니다. 요즘에 밖에 나가면 민들레 참 많이 있죠. 민들레 뽑으면 나무 같아, 나무. 그 뿌리가.
정말 얼마나 깊은지 그걸 완전히 뽑아내야 내년에 그게 또 안 자라는데 뽑다가 끊기거나 그냥 겉에만 뽑아내면 내년에 또 그 홀씨가 날려서 열 배로 또 그렇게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걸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완전히 뿌리 뽑지 않으면 이 죄는 또 자라게 되고 이것은 우리에게 또 놀라운 그런 결과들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그 동계올림픽 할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 이거 그 쇼트트랙 그걸 잘하니까 그걸 많이 보죠. 그걸 보면 정말 안타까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달리던 사람들이 아무 자기 잘못 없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넘어지면서 같이 넘어진다든지 뭐 또 이렇게 마음이 조급해서 실격을 당한다든지 뭐 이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그 최선을 다한 과정과는 먼 결과들, 우리 여러분들이 삶에 진실했는데, 내가 삶에 정말 진실했는데도 불구하고 고통의 시간이나 고난의 시간 속에 갇혀버리는 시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기쁨보다는 아픔과 힘든 그러한 시간들이 내 어깨를 누를 때 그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열심히 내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세금을 내고 건전한 민주시민으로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 오늘 출근길에 출근을 하는데 어디선지 날아오는 총탄에 머리를 맞고 거리에 쓰러져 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고통과 고난의 그러한 시간 속에 갇혀버리는 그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또 그러한 박해를 남들보다는 더 많이 당한 그러한 사람들이죠. 베드로는 신앙의 자리에 섰지만 그 신앙의 자리에서 남들에게 어떤 해를 끼치거나 남들에게 어떤 잘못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신앙의 자리에서 힘들어하고 박해받고 고난받는 그러한 믿음의 형제들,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우리 말씀 읽은 그 후반절에 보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고통 가운데서 그 고통을 감내해야 되는 이 사람들에게 뭐라고 우리가 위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아무런 잘못이 없이 차라리 내가 정말 빨갱이의 사주를 받고 내가 사상이 이상해서 정말 파출소에 가서 무기를 탈취해서 정권을 뒤집어 엎자고 그렇게 무력 선동을 한 것, 했다면 덜 억울하겠는데 아무 잘못도 없이 그냥 아침에 양복 입고 회사 출근하다가 날라온 총알에 목숨을 잃었다면 그 사람에게, 그 가족에게 어떻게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슬픔을 참으면 그것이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당하는 부당한 그 고난과 고통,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그 슬픔을 견디면 그것이 아름답고, 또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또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형제들이 신앙 가운데서 얼마나 고난을 받는지, 또 믿음의 형제들이 신앙 가운데서 얼마나 고통을 당하는지 이 베드로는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는 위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라. 그리고 슬픔을 참아내라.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복이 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는 너무나 동떨어진 그러한 이야기가 될 줄 압니다만, 그러나 베드로의 이 권면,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슬픔을 참아내는 것, 그것을 이겨내는 것, 그리고 우리가 더 나아가서 내가 아무런 영문도 없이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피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위해서, 그분의 공의를 위해서, 그분의 정의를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 그 고난에 참여하기를 즐거워하라. 그것을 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